안녕하세요. 고봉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도에 이별수가 가장 크게 치고 들어오시는 분들에 대해서 한 말씀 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나이대별로 좀 짚어드릴까 합니다. 이십 대 분들 중에서는 스물네 살 기묘생 분들하고 스물일곱 살 병자생 분들 어, 이별의 수가 굉장히 강하게 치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삼십 대 분들에서는 서른한 살 임신생 분들하고 서른네 살 기사생 분들, 서른다섯 살 무진생 분들이 이별수가 강하게 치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사십 대 분들 중에서는 마흔한 살의 임술생 분들, 마흔여덟 살의 을묘생 분들, 마흔아홉 살의 갑인생 분들이 이별수가 강하게 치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오십 대 분들 중에서는 쉰네 살 기유생 분들하고 쉰여섯 살 정유생 분들, 그리고 쉰여덟에 을사생 분들이 이별수가 강하게 치고 들어옵니다. 제가 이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만 이별수가 강하게 들어오시는 분들에 대해서 호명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요 이별수라는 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연인 간에 아니면 뭐 부부 간에 뭐 이혼 요런 것들이 이제 이별로들 알고 계시는데, 무당들이 말을 하는, 무당인 제가 말을 하는 이별수란 물론 연인 간의 이별, 그러니까 연인 간의 헤어짐이 이별수가 되실 수도 있고 부부 간의 이혼이 이별수가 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부모 자식 간에 이별을 하는, 음, 헤어져서 지내게 되는, 아니면 멀리 떨어져서 지내게 되는, 혹은 사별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요 이별수라는 게 굉장히 알고 보면 무서운 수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제가 호명해드린 분들 중에서 연애를 하고 계시거나 가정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각별하게 좀 신경을 써주신다고 하면 분명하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요 이별수에 대해서 조금 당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이별을 하셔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 그런데 이분들이 다시 재회를 하고 싶다, 아니면 이별을 하기 싫다 해서 뭐 무당집 가서 비방법들을 진행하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그쵸? 그런데 요 인연의 끈을 놓기가 싫어서 나조차고 내 욕심에 이러한 비방법들을 진행을 했을 적에는 나중에 부작용이 발생이 되실 수도 있어요. 몸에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사람마다 체질이 틀리기 때문에 부작용을 불러일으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비방법들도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부작용이란 건 뭐냐면 비방으로 맺어진 인연은 내가 헤어지고 싶어도 헤어지는 게 힘들어요. 이해가 되시나요? 어. 원래는 이 인연이 아니었던 사람들이었는데 내가 내 욕심에 이 인연의 끈을 잡았어요. 그러면 나중에 내가 이 사람에게 대해서 마음이 떠났을 적에도 헤어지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때 또한 비방법으로 떨어뜨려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 어떠한 문제점을 해결하실 적에 어떠한 위험 요소도 같이 있는지를 꼭 같이 진단을 받으시고 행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